이제 잡아봐. 이제 잡아봐. 경기 잡아. 운전해봐. 등등등등등 해봐. 등등등등. 오늘 오랜만에 어, 고향에 어, 내려와서 애들하고 오랜만에 어, 해보고 있습니다. 요, 어, 고향에 집이고, 어, 석류하고 지금 옆에
이, 이 집에, 이 집에 고양이가 살아? 아빠 빨리 고양이 잡으러 가야지.
고양이 다 컸다.
어?
고양이 다 컸어. 여기 어, 뒷담길. 여기 집이 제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지었는 거라고 한 삼십 년 넘은 집입니다.
고양이 다 컸어?
어, 삼십 년 넘은 집이고, 오늘 아까 어, 장수풍뎅이 어, 받았다가 어, 지금 방생을 했습니다. 자연으로 어, 어떤 분이 어, 우리 아이들 하라고 줬는데 아, 키우기보다 이렇게 자연으로 돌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어, 세 마리, 세 마리였는데 아, 방생을 했습니다.
그런데 큰 애는, 큰 애는 어디 갔어?
여기 있죠, 여기.
큰 애?
어, 총 세 마리인데 어, 방생을 했습니다. 우리가 대구 데리고 올라가서 어, 하는 것보다 야들은 완전 자연에서 자라는 애들이기 때문에 괜히 가지고 가서 죽는 것보다야 자기가 원래 살던 데서 계속 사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야는 진짜 큽니다. 근데 얘는, 얘는 진짜 큰 놈인데, 아, 자연에 어, 방생을 하기로. 맞지, 민주 맞지?
응.
어? 자, 인사해. 잘 가라고. 다음에 보자 그래. 어, 세 마리인데, 어, 동네 할아버님이 잡아놓으신 거를 주셨는데, 원래는 대구 올라가서 키우려고 했는데 대구 가서 키우는 것보다 음, 자연으로 다시, 아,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는 게, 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그래서 방생을 했습니다. 여기 앉아서, <laughs> 작은 놈은 여기 앉아서 지금, 어, 구경하고 있습니다. 지 살던 데서 살아야지, 맞죠? 또 뭐 곤충도, 어, 이렇게, 어, 아예 애초부터 농장에서 키우는 곤충들은 또 집에서 키워도 됩니다. 걔들은 자연에서 살았던 애들이 아니니까. 근데 이제 얘들은 자연에서 살았던 애들이기 때문에, 어, 집에서 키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연에서, 어, 자, 살았던 애들이라서. 자, 이게 보시면은 처마 밑에, 집 밑에 벌집도 하나 달려가 있습니다. 벌집. 오늘 방송 자주 합니다. <laughs> 오랜만에, 오랜만은 아니지만 촌에 오면은, 어? 희야 어디 갔노? 희야 어디 갔노? 희야 찾아라.
희야 여기 있잖아.
음. 여기 지금 오늘, 어, 오늘 석류나무가 진짜, 진짜로 석류 농사 잘, 잘 됐습니다.
희야 없는데? 아빠 희야 없어. 아빠 이제 어 희야 이제 이제 희야 이제 못 살아 우리.
음, 석류가 진짜 많이 열렸습니다. 어,
이제 희야 없어서 어 희야 이제 없어서 우리랑 같이 못 살아.
석류, 석류 알이 진짜, 알았어. 석류 열매가 진짜 많이 열렸습니다. 가지가 축 처질 정도로. 근데 좀 지나면은 아마, 아, 또 벌레하고 해서 몇 개 남진 않겠지만 지금 현재까지는, 어,
아빠 저기 가보자. 저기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이 층에 못 가지. 이게 지붕 언제 나갖고 이 층에 못 간다. 이 층에 가서 좀, 원래는 이 지붕이 없었는데 지붕을 올리면서 옥상에 올라가면은 좀 뷰가 좀 좋았는데, 어, 우리, 어, 뒷, 뒷담에 한번 와봤습니다. 뒷담에 또 뭐 있나 봅시다. 마늘, 어, 마늘 농사 지었는 거. 이거 마늘이야, 민준아.
마늘?
어, 마늘, 마늘 이렇게 포장을 해놨네.
아빠 나 이 층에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도 아무것도 없는데 뭐, 뭘로 올라갈라 그래.
어.
천장이 다 막혀갖고 볼, 볼 것도 없어. 일로 와봐. 어, 이거는 깻잎. 집 뒷뜰입니다. 집 뒷뜰. 뒷뜰에, 어, 이거는, 이거 이름 뭐지? 배추인가? 어, 배추나무하고 요거는 알죠, 제가.
대포? 대포 어디?
요거는 땅콩나무, 땅콩나무. 땅, 이거 배추나무 아니야?
대포 어디?
희야, 희야 봐라, 희야. 요거는 땅콩나무입니다. 여기. 땅콩나무 요렇게 자랍니다. 땅콩도 심어놨네. 음, 땅콩나무가 있고. 하우스. 이건 깻잎은 색깔이 왜 이렇지? 깻잎 색깔이. 들어가보자. 들어가봐. 자, 들어가 봅시다. 아이고! 토마토 따먹어봐, 이제. 먹어. 토마토. 먹어. 뛰고, 어, 뛰고. 먹어. 방울토마토. 대, 이게 대, 대추 토마토죠. 음, 먹어. 어때? 아빠도 하나 줘. 맛있나?
음.
토마토.
음.
고추나무도 심어놓고. 음,
음. 음.
음. 이거는 지금 이, 이, 이 나무는 아마 저 베트남 뭐, 아, 이름은 모르겠네. 갑자기. 네, 그런 나무고. 맛있나? 토, 토마토 많이 열었습니다.
어.
토마토. 아빠도 하나 따로 줘봐라.
아빠 미니 토마토.
음.
큰 사람이 미니 토마토.
이제 따먹어.
아빠 자! 아빠 자! 생겼잖아, 아빠 때문에.
대추 토마토.
한 개 더 먹어, 민재. 음.
맛없지?
어?
맛, 맛없지?
맛있는데? 한 개 더 먹어봐.
아빠가 한 개 더 먹어.
한 개 더 줘봐. 따서 줘봐. 아니, 이 새끼야. 덜 익은 거 따지 말고. 다 익은 거 따야지. 자꾸 덜, 덜 익은 거 따서 줄라 그래.
음, 응, 나 이거 먹어야지.
음. 음. 하우스 안에서 먹는 토마토인데. 아, 민재, 그거 먹으면 안 돼! 패! 그건 안 돼. 이거, 이거. 음, 익었는 거 먹어야지. 파란 걸 먹으면 안 돼. 덜 익어서 다시. 그렇지.
아빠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음. 나중에 애들 방송을 해놓으면은 동영상 저장하는 것보다, 어, 휴대폰 용량도, <laughs> 휴대폰 용량도 안 들어가고, 어, 나중에 아이디하고 말면은 나중에 애들도 볼 수 있고 해서, 어, 방송을, 페이스북 방송을 자주 합니다. 유튜브도 하지만은 페이스북 방송을 해서, 어, 이제 포디 시대 아닙니까? 포디 시대. 사진보다는 이제 영상으로, 어, 영상으로 남기는 것도, 음, 나중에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